딴, 딴, 따라단, 딴, 딴, 딴. 아, 지난번에 저희 라이브 했었던 참가해 주신 분들께 저희 굿즈하고 그 참가해 주셨었던 분들 그 뽑아서 상품 드리다고 했잖아요. 예, 여기 다 있습니다. 수기로 적어서 총 서른아홉 명의 이분들이 참가를 하셨고, 이면지, 이면지로 어, 아주 공정하게 제비뽑기를 할 예정입니다. 이런 식으로 어, 스포츠에서 싸주셨었던 분들에게는 그 확률의 기회를 높이고자 만 원당 하나씩 더 저희가 써드리고 있는 중입니다. 자, 보이시죠? 자, 여기에 있는 어, 서른아홉 명의 이분들을 아주 공정한 절차에 걸쳐서 수작업으로 제일 회 백스테이지 일 초 듣고 제목 맞추기 라이브에 참여하셨었던 분들 모아서 어, 발표드리겠습니다. 총 세 분을 제가 뽑을 건데요. 참여하셨었던 분들 일 차로 다 들어가 있고, 거기서 슈퍼챗을 쏘신 분들 만 원 이상부터 하나씩 더 넣어드렸습니다. 그래서 일 등은 상품권 오만 원, 아, 이 등은 상품권 삼만 원, 삼 등은 상품권 이만 원. 그 외에 참여하신 분들 저희가 별거 아닌 그 백스테이지 굿즈를 좀 나눠 드릴 테니까, 어, 저희가 착불비만 내고 그 가지고 싶으시다 하신 분들은 요 링크에 폼을 연결시켜 놨으니까, 어, 거기에서 참여해 주시기 바라면서, 자, 이제 뽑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분은 영광의 삼 위가 되겠습니다. 딴! 인간적인 아이디 쓴 이 박사님 축하드립니다. 삼 등입니다. 자, 그리고 이 등 삼만 원 당첨자. 담담담담담담. 자, 뽑았습니다. 이 등 당첨되신 분은 혜인오, 오혜인님이겠죠? 아, 축하드립니다. 자, 내가 슈퍼챗을 그렇게 쌌는데 내 거는 어디 있는가 하신 분들, 자, 공정한, 다시 한번 공정하게 하기 위해서 자, 당첨자가 될 것인가? 하나, 둘, 셋. 영광 일 등! 진저쓰! 예! 상품권 오만 원에 당첨이 되셨습니다. 자, 그러면, 자, 보이시나요? 일 등 진저쓰, 이 등 오혜인오, 삼 등 인간적인 당첨되신 분들 축하드리면서, 자, 밑으로 그 폼을 적어주시면은, 어, 주소와 뭐 연락할 수 있는 방법, 뭐, 에, 뭐 카톡 아이디, 뭐 전화번호, 이메일, 저희가 연락이 닿을 수 있을 만한 그 정보를 써주시면은, 어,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총 십만 원 여러분들에게 돌아갑니다. 유.